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시 권곡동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자연녹지지역, 생산녹지지역이 혼재해 있는 천사백삼십 제곱미터, 약 사백삼십삼 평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본 매물지의 위치와 주변 주요 시설과의 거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산시청이 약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 삼십이 번 고속도로 당진, 아산 천안간인데요. 아산 현충사 아이씨가 약 삼 킬로미터 이내 거리에 있고요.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 또한 약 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이천이십사 년 올 이월에 촬영한 road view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드론으로 촬영한 사진이고요. 이 사진은 드론 사진인데요. 본 매물과 현재 공사 중인 한신아파트 현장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 매물지에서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차로거리 약 십 킬로미터, 자동차 약 십여 분 거리입니다. 본 매물은 아산시 중앙생활권 중에 가장 활발하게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모종 이 지구와 모종 새뜰지구 공사 중이고요. 풍기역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내 착공 예정이었으나 행정 절차 등의 관계로 이천이십육 년 초쯤에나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관계공무원의 확인이 있었고요. 관계공무원 또한 예정일 뿐이라는 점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주변 개발 진행 상황과 경기 변동 등도 고려해야 착공 시기를 예측할 수 있겠으며, 착공했다 해서 준공 시기를 항상 예정 일정에 맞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유동적이다 하겠습니다. 풍기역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좀 늦어질 뿐 개발 사업은 진행될 것이고요. 위치나 도로, 철도 등을 고려할 때 수요는 충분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본매물은 본매물지로 포함한 권곡 삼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지구지정 전이므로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위치로 보아 언젠가가 문제될 뿐 도시개발 사업을 할 위치에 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도시개발 사업은 정비사업이나 재개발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에 비하면 대부분이 공지이므로 사업 속도가 빠른 것이 장점이고요. 주변 도시개발 사업은 모두 환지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환지 방식은 종전토지, 즉 원형지 토지를 종후토지, 즉 개발사업 후 정비된 토지로 바꿔주는 방식이므로 토지주들이 개발 이윤을 공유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현재 공사 중인 새뜰지구 약 십칠만 평, 아직 미착공 지역인 풍기역지구 약 이십여만 평인데요. 수용 방식이 아닌 환지 방식이다 보니 이해관계인들 및 조합원들의 의견 차이로 사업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사업기간이 다소 길어진다 해도 그 도시의 미래를 본다면 개발사업 구역을 좀 더 크게 잡아야겠습니다. 그만큼 개발사업지구가 크다는 것은 본 지구 안에 기반시설인 학교, 공원, 체육시설, 주차장 등이 잘 구비되어 정주 여건이 양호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구역 지정도 안 된 상태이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면적이 적게 나누어져 사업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권곡 일 지구, 권곡 이 지구, 모종 삼 지구는 사업을 하나로 묶어 추진해야 할 것 같고요. 권곡 삼 지구는 약 오십오만 제곱미터, 약 십육만 육천여 평이니 단독 사업으로도 좋을 듯 합니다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적어도 삼십만 평 이상으로 단독지구를 지정해야 각종 기반시설이 어느 정도 갖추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관계기관에서는 모종동, 권곡동 일대에 현재 공사 중인 사업 외에 약 삼십만 평 규모가 남아있는데요. 이를 하나의 도시개발 사업으로 묶어 추진해 좀 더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진 도시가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매물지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본 매물지에서 지척인 곡교천의 천변에는 봄에는 온갖 꽃들이 만발하고요. 파크골프장, 축구장 등을 비롯하여 체육시설, 산책로 등이 잘 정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은행나무길은 가을의 단풍이 장관이고요. 아산 현충사 또한 지척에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산시 권곡동에 위치하고요. 면적은 사백삼십삼 평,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자연녹지지역, 생산녹지지역이 혼재해 있습니다. 평당 가격은 백사십육만 원, 매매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요즘은 경기도 안 좋고 금리 또한 높다 보니 고가인 부동산 경기는 더욱 침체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만큼 매물은 많이 나와 있고 매수세는 약하다 보니 가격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고요. 그렇다 본다면 매수 타이밍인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부동산은 매수, 매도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그만큼 고가에다 부동산의 경기 변동의 파장은 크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이론은 너무나 쉽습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되는 겁니다. 남들이 안 살 때는 가격이 싸지는 것이고요. 너도 나도 살 때는 비싸지는 겁니다. 이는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원칙을 지키면 되는 건데요. 금리는 높고 자금력이 없으니 알아도 못하는 겁니다. 경기 변동 등 모든 게 돌고 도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으로 오늘의 매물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